오늘 말씀 누가복음 4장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19절까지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하여 우리 어린아이들은 연극도 하고 찬양도 하고 댄스도 하고 또 우리 성가대가 칸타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분명하게 선포해 주셨죠. 우리 어린이들 다 어디 갔어? 어? 어린이들 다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거기 앞에 있어? 자리를 옮겼구나. 누가 한번 말해봐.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예수님 하나님 옆에 계시지 왜 이 땅에 오셨어? 서진이 말해봐. 그래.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아멘? 아멘. 오케이. 예수님 오신 날을 기념하려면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알아야 돼요. 그죠? 그죠? 예. 4월 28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4월 28일. 아니야. 4월 28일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태어난 날이죠. 우리가 그날을 왜 기념하죠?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를 구했으니까. 그잖아요. 예. 그럼 예수님 생일은 왜 기념하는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 가운데 오셨으니까. 실패했나 성공했나? 성공하셨지. 그죠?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겁니다. 아멘. 예. 자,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졌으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네. 그죠? 그럼 구원받은 사람은 무엇으로부터 어디로 구원받은 거예요?
어느 상황에서 어느 상황으로 구원받은 거죠? 물에 빠진 사람이 구원받은 것은 어떤 겁니까? 물 속에 계속 있는 거예요? 물에서 건져남을 받아서 육지로 옮기는 거잖아요. 그게 구원받은 거죠. 불 속에 있는 사람은 불 속에 가만히 있는 게 구원받은 거예요? 불 속에서 나와서 죽는 게 구원받은 거예요? 아니죠. 불에 나와서 온전하게 되는 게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어둠 속에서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빛이 와야죠. 그죠? 그게 구원받은 거예요. 감옥 속에 갇혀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구원받아요? 감옥에서 풀려나와야 구원받은 거죠. 거짓말에 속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은 거예요? 거짓말에서 벗어나서 아, 거짓말임을 깨닫고 참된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이죠. 그게 구원받은 거잖아요. 종살이하면서 남들에게 뭐예요? 죄와 사망 때문에 두려워서 떨고 괴로워하는 그 사람들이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야겠죠. 사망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야겠죠. 영생을 누려야 구원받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시러 오셨어요. 첫 번째는 죄에서부터 구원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우리가 죄 때문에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죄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죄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신 거예요. 의롭다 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었는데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될 수 있다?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오신 목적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친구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친구한테 연락도 하고 친구랑 연애 편지도 주고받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세 번째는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예, 우리가 죄 때문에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영생을 얻게 되었어요. 그게 예수님 오신 목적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 세상이 온갖 거짓말하죠. 마귀가 온갖 거짓말을 합니다. 우린 그 거짓말이 맞는 줄 알고 살았어요. 우리 아이들이 아까 여기 의자에 앉아있다가 다 붙었잖아요. 예, 붙어 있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내용을 믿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자유롭게 되었죠. 거짓말에 속아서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눌린 자처럼 살았습니다. 갇힌 자처럼 자유롭지 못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진리를 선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자유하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는 말씀이 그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붙어 있다가 벌떡 일어났잖아요. 복음을 들으면요, 자유하게 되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우리에게 심어줬던 모든 거짓말들이 다 밝혀지고 거짓임이 밝혀지고 진리가 이 땅 가운데 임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모두는 자유롭게 된 거예요. 마지막으로 죽을까봐 두려워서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며 살았어요. 떨면서 죽지 않는 방법은 이겁니다라고 말하면 그것이 죽지 않는 방법인가 보다 믿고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가 죄와 사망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이 다섯 가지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의로운 삶 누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의로운 건 누구만 하시는 게 의로운 거예요. 하나님만 하시는 게 의로운 거예요. 세상에는 의로움 없습니다. 근데 그 의로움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기의 사역을 온전히 완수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영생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뭐라고요? 자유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거짓말에 갇혀 있지 않아요. 세상의 시대정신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남들이 한 얘기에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는 오직 주의 말씀 안에서 자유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자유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뭡니까? 권세죠. 잃어버렸던 권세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마귀에게 빼앗겼던 그 권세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그 다섯 가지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의로움과 하나님과 친밀함과 영생과 자유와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을 믿고 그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여전히 거짓 가운데 빠져 있으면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여전히 사망이 두려우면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으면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여전히 사망 가운데 있고 영생을 누리지 못하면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면, 죄를 즐겨하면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의 피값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뒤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그럼 그 다섯 가지 축복을 누리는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예수님이 늘 말씀하시는 바로 그 상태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성령이 충만하여 어디를 갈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십니다. 그 나라를 선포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리고 온전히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나라를 이루셨어요. 아멘.
믿는 자들은 그 나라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요, 교리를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우리에게 선물하시고 우리에게 축복 주신 그 놀라운 복음을 우리는 마음껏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 그 축복이 있는 거예요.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들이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온갖 고난을 당하시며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승천하셨어요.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제 그 복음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래 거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바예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바입니다. 할렐루야. 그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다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도 거기 있어요. 우리가 주를 믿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주님 말씀을 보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나누는 것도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 십자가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완전히 이루시고 실패 없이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순신 장군이 왜적을 물리치다가 실패했습니까? 아니요, 성공하셨어요. 이순신 장군이 실패했다면 뭐 원균 생일이나 이순신 장군 생일이나 별로 다를 게 없잖아. 그죠? 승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의 생일을 기념할 만한 생일인 거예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시 실패했어요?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그 복이 우리에게 임했어요? 임하지 않았어요? 임했어요. 누구한테 임합니까? 믿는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는 복음이 공짜로 이 땅 가운데 임했습니다. 믿기만 하면 누릴 수가 있어요. 그 복을 여러분 믿으시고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